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은 캐스퍼를 가지고 윈터 타이어 교환을 하러 저기 보이는 넥센 타이어 타이어테크에 갈 건데요. 올해 캐스퍼의 윈터 타이어는 넥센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캐스퍼의 넥센 타이어의 윈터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여러분들께 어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I think that you're in over your head. Now I'm done talking. This time I might go out with my friends. And I don't want your sad blue eyes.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Like I need my territory. So why are you still so needy? You're in over your head.
네, 타이어테크 넥센에서 운영하는 타이어 전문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1월 지금 중순인데 11월 중순이면 윈터 타이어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타이어가 출고한 지 얼마 안 돼서 새 거지만 윈터 타이어는 11월, 12월에 가면 이미 늦고요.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205, 4517인데 다른 브랜드에선 이게 대체 사이즈가 나오고 넥센에선 아마 이 사이즈가 그대로 나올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한번 윈터 타이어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오늘 장착할 넥센의 윈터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넥센 타이어의 이름은 윈가드라는, 네, 넥센 타이어의 윈터는 윈가드, 그러니까 윈터가드의 줄임말이겠죠. 그리고 스포츠2 사이즈는 205 4517입니다. 품질 보증기간은 무려 6년이나 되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눈과 얼음 이런 표시를 좀 볼 수가 있고요. 타이어에서 생산 연도는 21년 37번째 주에 생산이 됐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그래서 캐스퍼의 대체 사이즈가 아닌 정 사이즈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출고하자마자 undercoating이랑 휀다 방음을 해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 이런 경차는 이런 꼭 해줘야 되는 튜닝 중 하나입니다. 휀다 방음이랑 undercoating.
Phone is ringing, always at a bad time. Every time you flash your name. Always leaving, then you got me chasing you like I'm the one to blame. Oh, I think you're so rude. Don't wanna fight you, but you don't ever take a break. 'Cause you love drama, but Get the karma. No, you
패턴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약간 스포츠 스타일의 패턴으로 생겼는데 아무래도 이름에 스포츠가 들어가다 보니까 윈터 타이어면서도 조금 달릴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진짜 휀다 방음은 필수예요, 여러분. 이 경차 undercoating과 휀다 방음을 통해서 진짜 소음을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love drama. You love drama. Funny how it changed in a matter of time. First you were so easy, but now I can't even get through to your mind. 'Cause you don't wanna listen. I know everything about you.
네, 여러분, 그래서 요번 올겨울 캐스퍼의 윈터 타이어는 넥센의 윙가드 스포츠 2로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눈길에서 한번 어떨지 굳맨TV 계속 구독하고 봐주시면 캐스퍼로 올겨울엔 눈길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